안녕하세요. 이번 주 메시지의 제목이 변절과 산당 그리고 하나라는 진정한 터의 회복, 이렇게 돼 있네요. 제가 지난번 메시지에서 함께 교통했던 내용이 유대인들의 그 선민 사상에 대해서 제가 언급했습니다. 그 율법이 있고 모세가 있고 아브라함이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에 대해서 그 선민, 선택받은 민족이다, 뛰어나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왔냐면 이방인과 크게 유대인이라는 두 가지로 이게 쪼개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건 시대적으로 그때지만 현재 지금 우리 사이 속에서도, 현재 우리 살고 있는 생활 속에서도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너희보다는 더 뛰어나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메시지, 이것이 더 높은 것이다 라고 한다면 이미 그 순간 우리 스스로가 다른 사람과 우리를 나누게 되고 있는 거죠. 또한 교회 생활 속에서도 개인적으로도 우리의 좋은 것들, 주님 앞에서 갖은 여러 가지 체험이나 지혜나 은사나 또한 뭐 이런 직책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내가 좀 다른 지체보다는 좀 낫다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 속에 은밀하게 있다면 바로 이것이 지체와 나를 나누게 되는 그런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지난번에 살펴봤던 그런 모든 그 특별함들, 그런 뭔가 선민의식에 속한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이번 주에 그 메시지 제목에서처럼 저는 그것이 산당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산당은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아마 그 산당은 어떤 우상이 있고 어떤 이질적인 어떤 그런 곳이 아니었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아마 가장 유대인들이 봤을 때 합당하고 또 보기도 좋고 또 섬길 만한 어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것으로 인해서 결국은 유대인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변질되고 분열되고 나누어지는 어떤 이러한 결과가 임하게 된 거죠. 이 산당이라는 걸 봤을 때 결국 어느 순간 다 좋은 거지만 어느 순간 이것이 산당으로 전락되는 것이 있구나. 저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저는 이제 지난주에 우리 지체들과 함께 이제 교통을 들으면서 느꼈던 점이 좀 있었어요. 지금 사실 지금 세상이 너무나 어지럽고 복잡하고 정말 타락해 있잖아요.
정말 온 세상이 전쟁과 또한 그 바이러스, 또한 뭐 지진, 또 화산, 또 어디는 홍수, 정말 너무나 지금 세상이 복잡하고 정말 주님 오실 때가 진짜 가깝긴 가까웠나 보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지체들께서는 이 마지막 시대에 빨리 우리는 이기는 자가 돼야 된다, 이렇게 막 강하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었고, 또 어떤 대학생 자매님은 자기는 정말 반드시 이기는 자가 되고 싶다. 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고 싶다. 주님이 오셨을 때, 그때 오셨을 때 자기는 진짜 칭찬받고 그런 왕노릇을 하고 싶기 때문에 나는 이제 목표를, 훈련을 들어가는 거로 목표로 하겠다. <laughs> 이렇게 막 힘줘서 하는 자매도 있었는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교통할 부담이 생겼습니다. 그 성경에서 사실 보면 이기는 자가 되라고 한 말씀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단지 이기는 자에게라고 하는 어떤 이기는 자가 있다라는 걸 말하지, 그것이 목표는 아니죠. 그런데 현재 이렇게 보면 약간 목표가 된 것 같아요. 그것이 돼야 된다. 마치 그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을 좋은 데를 가야 된다. 이것처럼 어떤 목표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이 조금 빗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이렇게 묻고 싶어요. 무엇을 이겨야 이기는 자입니까? 이 세상에 그 불쌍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빨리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나를 헌신하고 드리는 게 그것입니까? 아니면 이 하락한 세상에서 뭔가 나는 그 거룩한 자로서 분별된 자로서 삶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게 그 이기는 자입니까? 아니면은 게으르고 나태한 어떤 나의 모습을 이제는 돌이켜서 부지런히 부지런히 추구하고 진짜 말씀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그게 이기는 자입니까? 사실 무엇을 이겨야지 이기는 자가 됩니까? 저는 이런 것을 좀 사실 묻고 싶었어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믿음이 의심을 통과할 때 진정한 믿음이 된다. 이건 뭐냐면 뭔가 덮어놓고 믿으면 안 되고 그것에 대해서 의심할 게 없을 때까지 가야 자연스럽게 믿어지는 거죠.
세상에서는 이기는 자에 대해서 분명합니다. 세상에서 이기는 자는 경쟁에서 이기는 거죠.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뛰어나야 되죠. 그리고 또한 이런 비교했을 때 또 뛰어나야 되고, 또 약육강식이라 하잖아요. 약육강식. 약한 자는 도태되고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말하는 이기는 자고, 이 세상의 체계는 바로 이러한 경쟁 에너지로, 이런 강한 에너지로 세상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살기가 힘들죠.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에서 말하는 이기는 자가 이러한 의미와 동일할까요? 분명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과연 무엇을 이기는 자라고 했을까? <coughs> 죄송합니다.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봤던 그 산당에 속한 것들, 그 많은 그 뛰어난 것들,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 뿌리를 가보면 무엇이 나오냐 하면 자아에서 출발하죠. 자기중심적인 것, 자기를 높이는 거에서 출발합니다. 바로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좋은 모습은 있지만 그 안에는 자기를 높이는 것들이 숨어 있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시장 어귀에서 팔을 벌리고 기도를 할 때 그들의 기도가 틀렸겠습니까? 기도가 문제가 아니죠. 그들 마음속에 어떤 마음을 먹었느냐? 아, 내가 너희들보다는 더 거룩하다. 내가 너희들보다는 더 특별하다. 라고 하는 어떤 이런 마음이 있었겠죠. 그들은 금식을 할 때든 헌금을 할 때든 무엇에든지 은밀히 자기를 높이는 성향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자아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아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나를 나누고 그와 경쟁을 하고 그와 비교를 하고 그보다 나아지려고 그렇게 힘을 쓰는 거죠. 성경에서 말한 이기는 자는 그 대상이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내 안에 있는 그 자아를 끊임없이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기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잡히시던 날, 십자가에서 죽기 전날, 그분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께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여, 이 잔을 옮길 수만 있다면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하지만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바로 이것이 이기는 자의 기도입니다. 주님이 그때 자기 자신을 붙잡았다면 아마 이 모든 인류의 구원은 없었겠죠. 그분 자아에서는 그것이 너무 힘들었지만 그 말씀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아버지께 맡겼을 때 아버지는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의 일을 이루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기는 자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을 때 그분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세상은 엄청난 암흑기였죠. 진리도 없고 종교가 득실득실하고 심지어 로마라고 하는 세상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그런 시대에 주님이 오셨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그들과 싸우셨나요? 그 세상을 뒤엎으셨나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그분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 땅에 그분의 왕국을 세우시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세상이 그럴지라도 그분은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하나님의 그 통치가 있는 따르는 사람들이 정말 왕국이 되는 그러한 세상을 주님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무언가를 더 열심히 해서 나아져서 이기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이 땅에서 현재 이런 너무나 불안정하고 이런 세상의 종말이 올 것 같은 이 시기에 우리는 성도뿐만 아니라 주변의 이웃들, 직장 동료라든지 아니면 학교 친구라든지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잡히시던 날 저녁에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시고 심지어 그 유다의 발도 씻기셨죠. 그리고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여러분에게 새 계명을 줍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십시오. 내가 여러분을 사랑한 것 같이 여러분 서로 사랑하십시오.
바로 이것이 이기는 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바로 섬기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가르치고 무언가를 제시하고 내가 거룩하다는 걸 나타내고 그 높은 위치에 앉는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는 그리스도처럼 낮아져서 누구와도 대화를 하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와 동일한 마음으로 섬기고 사랑할 때 바로 그것이 이기는 자이고 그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는 진정한 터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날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들에게 쏟고 또한 그들에게 필요가 무엇인지 살펴볼 때 우리에게 진정한 터가 우리에게 다시 회복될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